샬롬, 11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생명의 빛과 능력으로 충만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스바냐서 1장 14절에서 2장 3절 말씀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읽고 또 묵상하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겠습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용사가 거기서 심히 슬피 우는도다. 그날은 분노의 날이요 환난과 고통의 날이요 황폐와 패망의 날이요 캄캄하고 어두운 날이요 구름과 흑암의 날이요 나팔을 불어 경고하며 견고한 성읍들을 치며 높은 망대를 치는 날이로다. 내가 사람들에게 고난을 내려 맹인같이 행하게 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또 그들의 피는 쏟아져서 티끌같이 되며 그들의 살은 분토같이 될지라. 그들의 은과 금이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능히 그들을 건지지 못할 것이며 이 온 땅이 여호와의 질투의 불에 삼켜지리니 이는 여호와가 이 땅 모든 주민을 멸절하되 놀랍게 멸절할 것임이라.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명령이 시행되어 날이 겨같이 지나가기 전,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내리기 전, 여호와의 분노의 날이 너희에게 이르기 전에 그리할지어다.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2011년 3월 11일 날 9.0의 초대형 해저 지진이 동일본을 휩쓸었습니다. 이 지진으로 태평양 연안의 동일본 지역의 해안 도시들이 쓰나미로 인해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사망자만 무려 15,878명이 되었고 여러 가지 물적인 피해도 컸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대지진으로 인한 쓰나미가 일어나기 전에 하늘에서 갑자기 마른 번개가 치듯이 푸른 빛의 커다란 섬광이 순간적으로 번쩍인다고 하죠. 그리고 얼마 후에 실제로 강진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또한 곤충의 대이동이라든지 또 지속적인 유황 냄새나 또 심해어들이 발견되는 그러한 쓰나미 이전의 전조 현상이 있다고 합니다. 모든 자연이라는 것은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기 전에 그 이전에 어떠한 징후를 보입니다. 특별히 생명체는 외부적으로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에 본능적으로 방어적인 행동을 반응으로 나타냅니다. 그래서 소리를 지르거나 그 장소를 급하게 이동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16절에 스바냐 선지자는 매우 급한 어조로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마치 세차게 비가 퍼붓는 것 같이 여호와의 날이 임박했음을 알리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큰 날이 가깝도다. 가깝고도 빠르도다. 여호와의 날의 소리로다. 이처럼 하나님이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유대 백성들에게 거침없이 예언의 말씀을 쏟아내는 것은 단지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는 것에 목적을 둔 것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탐욕과 거짓과 또 불의와 음란함에 빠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분노했음을 보여줍니다. 또 하나님의 그 이름을 망각하고 세상이 주는 물질적인 어떤 풍요와 세상적인 쾌락에 빠진 것에 대해서 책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토록 분노하고 급박하게 그들을 향해 심판을 선포하는 것은 그들이 그 죄악의 자리에서 일어나 하나님께 돌아오라 말씀하신 겁니다. 스바냐 2장 1절에 보면 수치를 모르는 백성아 모일지어다 모일지어다. 하나님은 죄에 빠진 하나님의 백성을 부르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지혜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진정한 지혜는 인간의 한계를 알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는 그러한 사람입니다. 스바냐 2장 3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중세의 수도승들이 만나면 서로 나누는 인사가 있었는데 그 인사말이 메멘토 모리였다고 합니다. 이 메멘토 모리라는 뜻은 자신의 죽음을 기억하라, 또는 너는 반드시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내가 죽을 것을 기억하라는 라틴어입니다. 사람은 죽음 앞에 섰을 때에 진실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있죠. 하지만 죽음을 직면하고서야 비로소 우리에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을 직면했을 때에 생명의 소중함, 가족의 소중함, 또 오늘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죽음을 생각하고 오늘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한 지혜를 가져야 합니다. 이것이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는 진정한 삶의 태도입니다. 이러한 삶의 지혜를 가질 때에 우리가 마음에 품는 것과 또 생각하는 것과 또 행하는 것에 진실함이 담겨지게 되고 그 결과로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공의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기에 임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에 채우며 마음의 깊은 곳에 헛된 욕심을 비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거하고 나의 물질과 재능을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죽음을 생각하며 오늘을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지혜를 주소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함과 감사함으로 성실하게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